너, 너 자꾸. 나비 많이 아파. 진짜 나비가 아파 보여? 퐁키야, 진짜 감동이다. 어, 진정. 아, 진정. 별거 아니야. <laughs> 아이고, 고생했네. <laughs> 뭐해? 퐁키 화내지 마. 이게 무슨 일이야? 나비 아프니까 화내지 말자. 어? 나비도 얼마나 나가고 싶겠어. 그지? 가자. 퐁키, 너 누가 결계를? 뭐지? 어떻게 넘었어? 너네 뭐야? 어? 뭐야, 뭐야? 뭐냐고? 뭐야? 퐁키야. 퐁키야, 결계를 왜? 응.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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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자꾸. 퐁키야. 화가 난다, 화가 나. 화가 난다, 화가 나. 퐁키야, 나비 많이 아파. 그러니까 잘해주자. 우리 퐁키 엄청 착한 강아지지?
왜 화 안 내, 퐁키야? 진짜 나비가 아파 보여? 어, 착해. 퐁키야, 진짜 감동이다. 어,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헉, 진짜 착한 강아지들이야. 이렇게 천사 같아. 아니야. 어, 오지는 마. 나비 아프니까 신경 쓰이지 않게 그냥 구경만 해. <laughs> 아니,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쉬를 이렇게 하지? 나비 엄청 똑똑해. 나비 자니? 나비, 이제 괜찮아? <laughs> 뭐야, 발바닥. 루디 왔어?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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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갑시다. 왜 벽에 붙어서 가? 나비 왜? 왜? 퐁키 누나 화낸다. 어, 나비 맛있게 먹어. <laughs> 아, 잘했어. 칭찬해줄게. 아, 잘했어. 갑시다. <laughs> 퐁키 어쩜 이렇게 착해졌을까? 나비랑 같이, 어? 닦아도 먹겠네? 그건 아니야? 나비야 여자친구 왔어.
음, 애틋하네. 나비 나가고 싶어? 음, 나가고 싶어. 하루만 참자. 음. 궁금해. 에이구. 아니, 매우 자연스럽다. 가자, 갑시다. 갑시다. 나 나비 퇴원할 때까지만이야. 퐁키야, 나비 퇴원해. 나비 인사해. <laughs> 나비 잘 가 해. 응, 나비 가. 응, 가. 밥 먹었잖아. <laughs> 퐁키 진짜 너무 착하다. 응? 나비 병간호도 해주고 <laughs> 싸우지도 않고. 퐁키야, 앞으로도 나비랑 싸우지 마. 알았지? 응, 루디 하나 더. 헉, 나비다. 나비잖아. 나비, 나비. <laughs> 우리 이제부터 나비랑 친하게 지내는 거야. 쫓아내지 말고. 나비. <laughs> 이걸 못 본다고 또?
<gasps> 아휴. 나비가 자꾸 이쪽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 여기, 여기 지킬 거야? 들어가자. 가자. 나비는 지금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놀아. <laughs>